자, 지금 보시는 거는 캠시스의 주봉입니다. 캠시스의 주봉을 어떻게 지금 보고 있냐면, 어, 여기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뚝 떨어져 버린 때고요. 그 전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일에 최저가 천삼백 원을 찍었었던 적이 있어요. 거기랑 그 다음에 출렁출렁 하다가 또 뚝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거기랑 여기랑 여기랑을 두 개를 선을 이어봤어요. 이어봤더니 저는 여기랑 여기랑을 선을 이었는데 코로나의 영향으로 뚝 떨어졌을 때도 여기는 가격분자가 뚫고 내려갔지만 다시 회복을 하는 지점이 거의 여기였고요. 그 다음에 출렁출렁 하다가 뚝 떨어져 버렸는데 다시 회복하는 지점이 여기였습니다. 그쵸? 아, 이 종목은 출렁출렁 하다가도 뚝 떨어지다가도 아, 요 추세로 상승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 아, 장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는 상승을 하고 있는 게 맞구나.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얼마에 사셨는지 지금 말씀은 안 하셨는데 제가 안 물어보는 이유가, 아, 그러면 얘가 장기적으로 요 추세선만큼을 깨지는, 깨지만 않는다면 앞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닿을 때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에도 닿을 때 많이 올라가죠. 여기 닿았을 때 많이 올라가고 여기 닿았을 때 이제 다시 또 많이 올라갈 겁니다. 삼천삼백 원 요 정도 선이라면 아, 조만간 회복하겠구나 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주봉이거든요. 주봉이니까 한번 세볼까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회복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사, 아, 이게 한, 한 칸이 다리니까 사 개월 걸렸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회복하는데 하나, 둘, 이 개월 걸렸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회복한, 여기까지 회복하는데 하나, 둘, 이 개월 걸렸네요. 지금 여기에서 바닥 찍었으니까 어, 웬만큼 회복해서 올라올 때까지 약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좀 길면 하나, 둘, 셋, 넷, 사 개월, 이 개월, 최소 이 개월에서 최대 사 개월 안에는 아, 회복을 해줄 수도 있겠구나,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요런 바탕이, 바탕 지식이 생겼고요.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종목의, 어, 매물대는 여기구나.
여기 얼마죠? 삼천 원. 어, 이천팔백 원, 삼천 원. 요 사이가 매물대구나. 그러면 지금 이천육백 원이니까 매물대 밑에 있는데, 아, 그러면 끌려 올라갈 수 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건 요 추세선, 요 까만 추세선을 지킨다는 가정이고요. 만약에 요 까만 추세선을 못 지키고 아래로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요, 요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무조건 도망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육삼사? 네? 이천육백삼십사 원이요? 엄청 싸게 사셨네. 음, 잘하셨습니다. 이천육백삼십사 원. 어, 예, 예. 주봉상 백이십이 평이라도 샀으면 그러면 백이십이 평이 이천육백 원이거든요. 어, 뭐 지금 삼십삼, 이천육백삼십사 원이니까 예, 잘하셨습니다. 잘하셨고 오늘까지는 그래도 저기 플러스 쪽이네요. 그쵸? 자, 그런 지식을, 배경 지식을 갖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하, 하나 더 얘기할까요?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요 추세선을 지킨다라는 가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혹시 이 추세선을 안 지키고 깨고 내려가려고 해, 만약에. 그러면 제일 먼저 깨지는 게 뭘까요? 백이십이 평선입니다. 그쵸? 그리고 백이십이 평선을 뚫고 내려가서 여기를 튕길지 아니면 뚫고 내려갈지 그거, 거기서 결판이 나겠죠? 그러면 백이십이 평선이 일단 깨졌을 때 한번 도망쳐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도망쳤다가 여기를 뚫고 내려가 버린다 그러면 아이고 잘 도망쳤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고 여기서 튕겨 올라온다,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 다시 매수를 해도 되잖아요. 그쵸? 그때 백이십이 평선을 기준으로 백이십 평선이 깨진다 바로 털고 올라온다 그럼 다시 사는 그런 발빠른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 주봉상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올라간다, 만약에 올라간다 그럼 어디까지 봐야 될까? 일단 구름 저항이 하나가 보여요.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서도 닫고 떨어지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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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할 때마다 떨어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삼천이백, 얘가 만약에 잘 회복을 해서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삼천이백 원서부터는 언제 어디서 떨어질지 모르니까 항상 긴장하고 보셔야 된다. 그런데 삼천사백 원을 만약에 뚫고 위로 올라간다 그럼 아, 사천 원 보러 가겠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또 됩니다. 주봉상에도 얘가 데이터를 많이 주네요. 그쵸? 일봉으로 가볼게요. 주봉을 먼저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의 장기 지금 추세가 혹시 있을까? 장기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추세가 있을까를 놓고 본 거고요. 어, 일봉은 단기, 최근의 움직임이 어떤가를 보기 위해서 보는 거거든요.
음, 삼천이백 원. 아까 주봉상 구름 저항대 있었죠? 예. 일봉 보니까 삼천이백 원이 아주 주요한 타겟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아래 아래 부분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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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올렸어요. 그런데 요번에 어떻게 했죠? 뚫고 내려갔죠. 그래서 여기가 과연 과격분자들이 밀고 내려가서 잠깐 뚫고 올라온 걸까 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닫고 회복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크게 볼까요? 자, 뭐 일단 여기 저항에 맞고 떨어졌으니까 저항에 맞고 떨어졌으니까 일 차, 일 차 하락 조정받고 이 차 하락까지 해버렸어요. 그러면 얘는 기존 추세하고 상, 그 다르게, 기존 추세하고는 다르게, 아, 이게 하방 에너지가 강해졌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하튼 여기 구름 저항 아래에 있었는데 여기도 살짝 뚫고 내려갔지만 바로 하나, 둘, 셋, 삼 일 동안 여기 아래에 있다가 사 일째 붕 뛰어 올랐어요. 그쵸? 위로. 근데 올라오다 보니까 이십이평선이 이제 저항받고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데 이천육백삼십사 원에 사셨으니까 딱 지금 아래에 있는 밑에 구름 저항 여기에서 사신 거예요. 잘 하셨는데 얘가 여기를 또 뚫고 내려가더라. 어, 아래가 정확한가? 이게? 여기를 조금 더 내려, 내려야겠네요. 여기를. 어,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이십이평선을 저항받고 내려오는 거 맞았어. 그래서 얘는 더 하락하려고 하는 중이야. 그러면 여기 이천육백 원을 깼는지 그걸 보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육백 원을 깨고 다시 내려가더라. 그러면 아, 얘 지금 밑으로 더 내려가려고 하는구나. 요렇게 해서 도망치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천육백 원을 안 깨고 혹시 깼더라도 금방 다시 돌아왔다. 그러면 그러면 아, 여기에서 다시 한번 튕겨 올려가려고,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모양을, 모양을 그려보자면, 예측을 해보자면 이런 거예요. 여기서 올-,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제 올라갈 때 이십이평선이 저항이 됐거든요. 여기가 바닥이라고 한다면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아, 다시 그릴게요. 너무 복잡하다. 자, 요렇게 요렇게 여기를 바닥 찍고 올라왔다가 이렇게 여기서 다시 저항받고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산 거다. 그런데 기대와 다르게 이천육백 원을 깨고 내려가더라. 그럼 바로 도, 바로 도망치는 거예요. 손절. 근데 어, 뚫고 내려갔다가도 다시 또 바로 통 튀어 올라왔거나 아니면 여기를 칼같이 지켜줬거나 한다. 그러면 아, 위로 튀어, 튕겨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그때부터는 편하게 기다려 보시고, 어디서 저항받는다? 삼천이백 원 근처에서. 여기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항이 많아지겠죠?
일단 여기 중간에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도 저항으로 한번 받을 거고요. 올라가긴 할 건데 여기서 저항받고 이렇게 또 출렁출렁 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어, 매매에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음, 주봉상 굉장히 데이터를 많이 줬어요. 그래서 주봉상에 지금 나왔던 해석들, 그거하고 지금 일, 일봉상에 나온 해석, 요거를 병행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육, 이천육백 원, 아까 주봉상의 육십, 백이십이 평선이 이천육백십 원이죠 지금. 네, 그러니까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주봉상의 백이십이 평선이 이천육백십 원이에요 지금 여기 이천육백십 원, 그쵸? 그런데 제가 방금 일봉상의 구름 저항 때 그려놓은 게, 그려놓은 거의 바닥이 이천육백 원이었어요. 그쵸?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천육백 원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바로 도망치셔야 돼요. 근데 깨고 내려갔다가도 바로 통 튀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래로 저항도 위로 저항도 어, 워낙 출렁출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데이터를 많이 주는 종목이에요. 매매하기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기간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 아까 주봉상 이 개월, 최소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사 개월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 일봉상에서 보면은 출렁출렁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할 때도 이 개월 걸렸고요. 올라갔다 떨어지기를 반복할 때도 이 개월, 이 개월 반, 이 개월 보름 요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올라갔다가 떨어지기를 할 때도 일 개월, 이 개월 보름 걸렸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출렁출렁 위로 올라갈 때도 이 개월에서 이 개월 보름, 최대 삼 개월, 사 개월까지는 걸릴 수 있겠다. 요렇게 보시는, 보시는 것이 타당하다 생각됩니다. 캠시스는 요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네요. 워낙 데이터를 많이 주는 애라서 그 딱딱 떨어지는 애입니다. 보기가 좋은 애예요.